상부의 열 때문에 페인트가 점점 하얘지고 있습니다. 네, 안에 불은 엄청 잘 타고 있네요. 착화는 맨 밑에다가 그 연탄 난로 착화 때 쓰는 번개탄을 하나 놓고 그 위에 얇은 가지를, 불이 이제 올라오면 얇은 가지를 놓고 하면 큰 나무들도 금방 잘 붙습니다. 이 몸체에서 나는 연기 다 이거 지금 내열 페인트가 지금 타면서 지금 나는 냄새입니다. 뚜껑 쪽의 온도는 857도, 연통의 온도는 한 100도 정도 되네요. 상당히 뜨겁습니다. 이쪽 끝쪽의 연통은 81도, 몸체의 온도는 75도입니다. 이 저희가 판매하는 이 연탄난로는 도가니 자체가 흙이 아니라 일반 흙도가니가 아니라 철도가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열 전도성이 상당히 우수합니다. 그래서 몸체에서 지금 60, 70도에 가까운 열이 나고 있고, 그 상부 쪽은 80도, 지금 80도가 아니라 600, 700도네요. 700도. 예. 몸체가 700도의 뜨거운 고열이 나고 있습니다. 거의 뚜껑과 큰 차이가 없는 뚜껑 쪽은 870도, 연통으로 나가는 열은 300도인데 몸체에서 훨씬 더 거의 780도, 예, 몸체에서 훨씬 더 뜨거운 열이 이 내부로 나오고 있습니다. 철 도가니, 열 전도성이 좋은 철 도가니를 이용해서 사용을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훨씬 더 몸체가 따뜻하고 전도성이 좋습니다.
이제 화목을 넣고 뚜껑을 닫으면 거의 연기가 안 나고 연기는 위로 지금 다 잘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요거 1구3탄 연탄 난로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은 가격이 인터넷 가격 86,000원 입니다. 화목난로보다 훨씬 저렴하고 연탄 난로 원래 전용 난로인데, 연탄 전용 난로인데 캠핑용으로 사이즈도 아담하기 때문에 캠핑용으로 사용을 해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새 제품을 시험 삼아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거고, 직접 캠핑 한번 가서 텐트 안에서 한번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은 연기도 하나도 안 나고 아주 잘 타고 좋네요. 밑에 재바지를 뺀 거고 재바지가 별도로 있습니다. 지금 뚜껑을 열면 연기가 이렇게 나고, 뚜껑을 닫으면 하나도 안 나고 이 위에서만 나네요. 현재 원리가 거꾸로 타는 난로처럼 위로 타고 위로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도가니 위쪽으로 열을 낸 다음에 다시 밑으로 내려서 일로 빠지는 원리이기 때문에 거꾸로 난로의 그 원리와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부에서 훨씬 더 발열이 많고 빠지는 연통으로 빠지는 열이 상당히 좀 적습니다. 아까 온도를 보셨듯이 뚜껑과 몸체의 온도는 한 700도에서 800도 사이고 빠지는 연통은 100도 정도 됩니다.